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예수님은 비유를 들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여러분 아시겠지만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따르겠습니다.
비유로 말씀한 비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그 비유로 말씀하는 것이 천국에 대해서 말씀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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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말씀하시면서 천국이 뭐예요?
아멘.
도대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같다? 천국은 바다에 그물을 던지고 모으는 그물과 같다.
그물과 같다.
천국은 또 좋은 땅에 뿌리 씌운 또 씨와 같다.
좋은 진주를 구한 구,
좋은 밭과 같다. 뭐 좋은 진주 같다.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 천국은, 그 천국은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비유를 실상으로 알아서 그림자를 실상으로 알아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두 줄기가 흐르는데 하나는 종의 줄기요 하나는 아들의 줄기다. 그러면 어떤 것이 어떻게 가야 내가 종에 있고 아들에 있는지를 분별해 보자. 우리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확인해 봅시다. 같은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자, 이십오 절에 이것을 비유로 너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 비유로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아멘. 자, 아버지에 대한 것, 실상은, 실상은 그게 뭐예요?
아멘.
장차 오는 좋은 일, 장차 오는 일의 좋은 일의 실상이 뭐예요?
천국.
아, 천국인 줄 믿습니다. 그 천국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율법이니까 율법을 통해서, 설계도를 통해서, 그림자를 통해서 실상으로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그대로 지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대로 지어지는 것을 처음이다. 처음을 보다 성경에서는 태초다, 창세전이다.
장 음.
그래서 욥기서 삼십팔 장 사 절에 보면 욥기가 그렇게 말했어요. 욥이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깨달았거든 말할지어다.
어디 있었느냐?
그러니까 지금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냐면 태초에 창세전에 있는 줄 믿습니다.
태초. 아멘.
지금 창세전이에요? 창세후예요? 아, 창세후에 지금 육천 년 전인데, 육천 년이 지났는데 창세전이라고요?
창세전.
자, 하나님 말씀으로 볼 때 영적으로는 아직 하나님의 아들이 온전히 서지 않았고, 계시록 이십일 장 새하늘과 새 땅을 말씀을 비추어 볼 때는 지금이 아직 새하늘과 새 땅이 안 됐으니까 만들기 전, 하나님의 아들이 온전히 만들기 전 창세 전인 줄 믿습니다.
창세전. 아멘.
그럼 여러분 행복한 거예요? 불행한 거예요?
행복한.
엄청 행복하죠. 엄청 행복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때 시간 있을 때, 시간 있을 때 빨리 저와 여러분 마음이 이제 아들의 형상으로 변화되길 원합니다.
아멘.
그럼 얼마나 감사. 그런데 이제 오늘 그 옛날에 아브라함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의 두 처가 있었다. 그런데 하나는 종에서 났고 하나는 약속으로 말미암아 그 본부인에게서 아들이 났다. 그런데 아들에게서 난 자가 참 아들이고 종에서 난 아들은 육체 따르는 자라 그랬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체 따르는 자가 아니고 종에 따르는 자가 돼야 된다. 이렇게 알아듣길 원합니다. 근데 이것은 실상이다 비유다?
아멘.
아, 실상으로 있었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도 실상으로 임하기 원합니다.
비우다. 아멘.
그러면 내가 지금 하갈로부터 났는지 사라로부터 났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갈라디아 사 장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본문 껴놨죠? 또 찾아야 돼? 찾아봅시다. 갈라디아 사 장 항상 본문은 줄을 껴놓기 바랍니다. 자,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것은 따라하겠습니다. 이것은 비유니 비유니 두 언약이라.
이것은 비유니 비유니 두 언약이라.
두 언약이라. 언약이 뭐예요?
약속.
아, 우리 아들 자네 딸하고 결혼시키세 그러세 라고 말로 약속한 것이 언약이라는 말이에요.
말, 말로 약속.
옛날에 그래서 아유 너 어렸을 때 너희 부모들 정혼했어 야? 말로야? 그럼 그 무효요? 그러면 그 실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 말로 했으니까 무효지?
지금
뭐 서약서 썼어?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 갑돌이요? 라고 가버리면 되잖아. 근데 아니요, 아버지가 의리가 있어. 우리 결혼시키기로 했어. 결혼해. 그래서 결혼한 사람들이 많다는 말이야, 옛날에는. 지금은 그런 일은 절대 없죠.
택도 없죠.
<laughs> 절대 없죠. 결혼했어도 또 빠이빠이하는 세상인데. 자, 말의 문제로 갔어요. 자, 이건 두 약속인데, 두 약속인데 뭐라? 말로, 말로 약속했다. 말로. 어떻게 약속했다? 장차 천국으로 이루어지는 그림자요. 그럼 이 그림자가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실상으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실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자, 이십오 절에 이 하갈은 종노릇, 더불어 종노릇한 사람이고, 이십육 절에 보니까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아멘. 어머니.
자유자, 종에서 난 자와 또 본부에 난 자를 또 예루살렘으로 표현했는데 현 예루살렘과 또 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나누었어요. 자, 위에 있는 예루살렘과 지금 있는 예루살렘은 나중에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 오늘은 종과 아들에서만 다 설명해 드릴게요. 실상은 두 언약인데, 두 언약인데 말로 약속한 건데, 말로 약속한 건데 이것은 그림자라 이 말. 진짜가 아니라 이 말. 진짜인데 진짜가 아니래.
무슨 말이에요? 실상에 있었던 이야기지만 우리 마음속에서는 약, 이 마음으로 말로 약속한 거라는 거예요.
있었지만 음,
그러면 실상이 내 마음에 들어오길 원합니다. 내 마음속에 이스마엘도 있고 내 마음속에 이삭도 있고 내 마음속에 사라도 있고 내 마음속에 하갈도 있고, 그 하갈은 육체에 따라 나온 자, 사람의 생각으로 나온 자, 또 사라 밑으로 나온 자들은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 자유하는 여자, 하나는 종, 종과 자유자, 아들과 종 따로따로 있다.
아멘. 이삭, 하갈, 약속. 종.
내 안에 둘 다 있다.
내 안에 둘 다 있다.
아, 할렐루야. 내 안에 다 있는 것이 실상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실상이 천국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잘 따라와야 돼요. 자, 그러면 자, 그럼 종과 아들에 대해서 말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 장 일 절에 나와 있어요. 오 장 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따라하겠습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자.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종의 멍에를 매지 말자. 종의 줄을 따라가지 말자. 종과 같이 살지 말자. 즉 육체에 따라 살지 말자. 육체의 마음을 가지지 말자. 그러면 뭐가 된다?
아들이 된다.
하나님 말씀에 따라 육체로 따라가지 말고 성령을 따라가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누구라든 종을 안 따라가고 싶죠. 당연히 안 따라가고 싶지. 누구라도 누구든지 아들의 따라가고 아들의 계보에 있고 싶죠. 그런데 문제가 있다. 뭐냐? 우리 마음속에 똑같은 제사로는 계속하면 결국에는 변화가 없지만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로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아들 형상으로 바뀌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빠져있는 게 십자가가 빠져있다. 근데 그리스도라는 말이 십자가에 들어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 장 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자, 그리스도 알죠?
아멘.
그리스도는 로마서 일 장 삼, 사 절에 그리스도는 아들로 말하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죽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죽은 능력으로
아멘.
아멘.
자, 그리스도면 빨리 십자가를 생각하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빨리 부활을 생각하길 원합니다.
아멘.
핵심은 그리스도다. 아, 내 마음속에 아들의 마음과 종의 마음이 있는데 그리스도가 되어야 아들이 되는구나. 즉 십자가를 통해서 돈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아들이 되는구나라고 빨리 인식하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두 아들 계집종에게서 나는 육체에 따라 난 자는 종이요 자유하는 자에게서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들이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에 따라 난 자요 아니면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들이에요?
육체 따라 났죠.
아, 모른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본다. 줄 껴놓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요한복음 십오 장에 뭐 나와요?
포도나무.
아, 할렐루야. 포도나무 나오죠. 십오 장 십오 절에는 이렇게 나와요. 어, 이제부터 너희는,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제부터는 이제부터
오늘부터 나는
이제부터는 나는
나는 종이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이라 하지 않으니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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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이 하는 것을
주인이 하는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것을 알지 못함이라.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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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라 하였노니
친구라 하였노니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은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은 종이 아니로 종이 아니고 친구로서 하나님은 그래서 다 알려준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다 알려주는 것이 사랑이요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 알려준 것이 하나님의 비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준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비밀은 뭐다?
그리스도.
골투투다. 골투투가 뭐예요?
그리스도.
골로새서 이 장 일 절.
아, 할렐루야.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비밀, 비밀.
그리스도가 뭐예요?
비밀.
아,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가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자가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게 비밀이요.
아멘.
하나님 그걸 다 알려주셨으니까 우리는 종이요, 하나님의 친구요. 하나님의 친구이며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습니다.
친구.
아멘.
결국은 내가 종이라고 종이 되는 게 아니고 아들이라고 아들이 되는 게 아니라 핵심보다 그리스도더라.
그리스도 이루라.
핵심보다 십자가더라.
그리스도라.
결국 육체의 체질에서 성령의 체질로 바뀌는 것이 아들의 명분을 가지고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거다. 자, 그러면 아들이 되는 것이 쉬워 어려워요?
쉽고도 어렵죠.
<laughs> 식구도 어려워.
아, 쉽다.
쉽다.
마음만 바꾸면 됩니다. 마음만. 아, 쉬워, 쉬워. 근데 쉬운데?
어려워.
아, 아니야.
어려워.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려워. 한 번만 해보면 하는 거예요. 농사서 한 번 지어보면 그 다음부터는 아, 지금 뭐 씨 뿌릴 때요. 아, 지금 가서 김매야 돼. 아, 지금은 잡초를 제거해야 돼. 아, 지금 농약 좀 해줘야 돼. 지금 가서 벌레 잡아줘야 돼. 때를 안단 말이야. 근데 한 번 안 해보면 몰라. 여러분은 지금 그리스도가 되는 방법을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통해서, 삶 통해서, 또 모여서 뭐 또 모여 이야기할 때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그럼 그때마다 어, 뭐야, 나만 가지고 그래. 맨날 말할 때마다 실수야. 그렇게 하지 말라. 저렇게 하지 말라. 그럼 뭘 하라고. 사랑하십시오. 어, 사랑은 어려워. 이렇게 왔는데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어요. 잘 따라오셨어.
아멘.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만남은 항상 뭘 하든지 간에 예배를 드려도 밥을 먹어도 옆에 앉아서 담소를 나눠도 성소를 해도 항상 말씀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아들의 반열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결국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의 반열에 들어간다. 누가 뭐 종의 형체에 있고 싶겠어요? 누가 종의 계보에 있고 싶겠냐 말이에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종의 계보에서 머물러 있단 말이에요. 종의 계보에서 왜 머물러 있어요? 십자가를 지기 싫어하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그냥 육체의 소욕대로 사는 자들이 종노릇 하게 되고 종의 형체를 가지게 되고 구원을 갖지 못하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더라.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 사 장 펴셨는데 팔 절 봅니다. 팔 절 앞쪽으로 가서 팔 절 보니까 팔 절에서 구 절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자, 알지 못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종노릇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이제 이제 알았으니까 하나님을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약하고 천한,
천박한
악하고 어 약하고요
예, 약하고
약하고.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천한.
우리는 초등학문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모르면 모르면 종노릇할 수밖에 없다. 알아야 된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초등학문을 배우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면 철학을 따라가는 자다. 그리스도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철학을, 철학을 따라가는 자들이야. 그런 자들은 어떤 자들이다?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게 아니다. 우리는 언제나 뭐 밥을 이렇게 뭐 어, 지는 것이 맛이 있고 옥수수는 이렇게 찌는 것이 맛이 있고 이런 것들은 다 모두 철학이다 이 말이야. 철학이야. 철학. 그런데 우리는 철학을 쫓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쫓아서 날마다 육체가 무너지고 정과 욕심이 십자가에 무너지고 거듭나는 성령의 충만한 그리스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자기 육체의 소욕을 다스려야 된다. 그 종은, 종은 하나님의 비밀을 모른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하나님의 비밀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우리 이민덕 집사님, 윤양순 집사님 비밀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모르지. 모르.
알아요.
사람의 비밀은 모르지. 다시
<laughs> 비밀.
이민덕 집사님, 윤양순 집사님 비밀 알아요 몰라요?
통장번호 아니 몰라요?
몰라요.
모르지.
그건 몰라요.
당연히 모르지. 근데 우리는 상대방의 비밀은 몰라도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비밀을 안다. 하나님의 비밀이 뭐예요?
그리스도.
아, 그리스도, 그리스도. 머리로 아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이루기 위해서 날마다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자들이 아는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고 삶을 통해서 이루는 자가 아는 자다. 아는 자다. 다시요. 비가 엄청 내려가지고 지금 윤양순 집사님 집에 가려면 개천을 건너가야 하는데 못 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거기 개천 그 지장로 칠 번 길 넘어가지 말고 다른 길로 우회해서 가시오 라고 방송에서 했으면 아 그렇지 하고 그쪽으로 우회하는 자들이 아는 자란 말이에요. 근데 아 그래? 거기 비가 몽땅 와가지고 물이 너무너무 그래서 가면 안 된다고? 알았어. 알았는데 또 그리 가. 그럼 아는 자예요? 모르는 자예요? 모르는 자란 말이에요. 머리로만 아는 자는 모르는 자예요. 행함으로 실천해야 아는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 그렇구나. 돌아가야 되겠구나. 늘평안교는 아 그렇구나. 혀를 금하고 입술을 금해서 복을 빌어주는 것이 그리스도구나. 입 조심해야 되겠구나. 아 오늘 때가 내가 실수했네. 그러면서 날마다 회개하는 자가 그리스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자들이 아는 자들. 그래서 오늘은 종의 형체를 가지 매지 말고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그 종은 육체에 따라 난 자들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모르는 자들이고 매년 해마다 똑같은 예배를 드리는 자이지만 아들 형상을 입은 자는 언약의 약속으로 날마다 십자가를 통해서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새로워지고 거듭나고 새로워지고 거듭나는 것은 쉽다 이 말이에요. 뭐만 하면 되니까 이것만 고치면 되니까. 이거 고치려면 뭐 먼저 고쳐야 되고 이거 먼저 고쳐야 되고 이거 고치면 이것도 고쳐지고 이거 고쳐지면 이것도 고쳐진다. 그러니까 그런 자들은 행실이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니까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칭하는 줄 믿습니다. 근데 머리만 알고 행하지 않으면 똑같아 똑같아.
아멘.
장로가 돼도 권사가 돼도 똑같아 똑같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나는 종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는 육체에 따라 사는 자들이요. 나는 율법을 모르는 자들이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모르는 자들이요 라고 말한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 오시면 하나님 만나서 성령을 받아서 참 하나님을 만나고 여기서 남은 삶이 평안과 기쁨으로 천국을 유지하는, 누리는, 천국을 누리는 삶이 되었으면 하는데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이 선택한다. 종과 아들이 있으면 선택은 누가 한다?
내가.
아, 내가 한다. 선택은 내가 한다.